머리가 빙글빙글, 단순한 어지럼증 아닐 수 있어. 오늘도 아침 알람 소리에 겨우 눈을 떴어. 근데 일어나자마자 방이 빙글빙글 돌아 마치 놀이공원 온 듯한 이 느낌. 이게 뭐야 하고 정신 놓을 뻔했지. 이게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걸까? 의학에선 이걸 현기증이라고 하는데 사실 단순한 어지럼증이 아니야. 우리 몸의 균형 센서, 귀 속 전정기관이나 뇌의 중추 시스템이 흔들렸다는 신호지. 지금처럼 머리가 빙글 도는 롤러코스터 현기증. 이게 바로 이석증 때문인데 작은 칼슘 알갱이가 굴러가면서 균형 센서 위치를 혼란시키는 거야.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한 번씩 오는 경우 많더라고. 그리고 말이야, 메니에르병은 내이 안에 림프액이 폭주하면서 귀가 꽉 막히고 이명과 함께 머리가 엄청 흔들리는 불청객이야. 또 전정신경염은 마치 감기 걸린 귀가 폭발하듯 균형도 무너지면서 토할 것 같은 어지러움을 유발하지. 그뿐만 아니야. 중이염이 심해지면 내이염이 생겨서 귀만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이 이상해질 수 있어. 이번엔 눈앞이 캄캄해지고 이대로 쓰러지나 싶은 느낌. 이건 혈압 탓일 수도 있고 철분 부족으로 뇌에 산소가 덜 가서 생기는 빈혈이 원인일 수도 있어. 심장 리듬이 망가지면 어지럼증도 함께 오지. 너무 흔하지만 무시하면 안 돼. 어떤 날은 균형 잃고 말도 더듬고 걷기조차 힘든 경우가 있어. 이때는 단순 귀 때문이 아니라 뇌 쪽, 특히 소뇌나 뇌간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의심해야 해. 뇌졸중이나 다발성경화증 같은 중증 원인일 수 있어. 이런 땐 즉시 정밀 검사가 꼭 필요해. 이런 증상 같이 있다면 더 주의해. 이런 증상 그냥 넘어가면 안 돼. 이제 알겠지? 현기증 몸이 보내는 균형 붕괴 신호라는 걸. 그냥 귀 때문일 수도 중요한 장기 이상일 수도 있어. 너무 잦은 현기증은 친구처럼 묻지 말고 진단받고 치료 시작하는 게 훨씬 안전한 방법이야. 내 몸의 균형 찾기 지금 바로 시작하자. 반복되는 어지럼증 있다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건강 확인해.